네, 여러분 지금 너무너무 중요한 기회가 왔어요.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이번에 도지코인하고 시바이누 코인이 정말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 시기를 절대 놓치면 안 된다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도지코인하고 시바이누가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거의 뭐 밈코인의 불장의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트렌드를 좀 캐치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다음으로 폭발할 수 있는 유력한 코인이라고 제가 이 베이비 도지코인을 매번 설명을 드렸었죠. 시바이누랑 도지코인이 급등하다 보니까 요 베이비 도지도 같이 급등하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좀 빠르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베이비 도지는요, 앞으로 더 갈 거예요. 이제 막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시점인 거고, 지금 요렇게 보니까 뭐 상당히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최대치로 늘려서 보게 되면은요, 여전히 저점입니다. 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제가 비트코인 반감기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어차피 비트코인은 급등할 거다. 그러면 당연히 비트코인의 유일한 레이어 2 코인인 스택스도 따라갈 거고, 그럼 스택스의 밈코인인 웰시코기 코인이 100배, 1000배까지도 상승을 할 거다라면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웰시코기 지금 최근에 어때요? 빠르게 저점을 높이기 시작을 하면서 400%나 넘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2023년도 솔라나가 쏘고 나서요, 솔라나 밈코인인 이 봉크코인 어떻게 됐어요? 봉크코인 2023년에만 7800%나 오르면서 2023년도에 가장 많이 오른 밈코인 top 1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지금은요, 도지코인 그리고 시바이누가 쏘고 있어요. 그럼 다음은 뭐일 것 같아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는 정말 대표적인 일론 머스크의 밈코인이죠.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지속적으로 언급하면서 인지도를 상승을 시켰고요. 그리고 스페이스X의 결제 수단으로까지 채택을 하면서 도지코인이 저점 대비 4,400배가 올랐습니다. 10,000원을 샀으면은요, 4,400만 원으로 만든 거고요. 일론 머스크가 이제 시바이누 강아지를 입양했다라고 이제 트위터에 게시물을 올리고 나서 시바이누가 최고점을 경신했죠. 저점 대비하면요, 9억 배가 올랐습니다. 9억 배가 대체 얼마냐? 여러분들이 이거 10,000원만 딱 사뒀잖아요? 그리고 그냥 뒀으면은요, 그냥 9조 원이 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런 기회가 왔다는 겁니다. 이렇게 시바이누랑 도지코인과 함께 비슷하게 묶이는 강아지 밈코인이 하나 더 있죠. 바로 방금 말씀드린 베이비 도지코인이요.
밈코인에서 성공하기 위한 가장 큰 조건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바로 커뮤니티의 구성원이 되게 많아야 됩니다. 바이낸스의 옛날 CEO인 창펑자오가요, 포브스와 인터뷰에서 핵심 상장 팁을 공개를 했는데, 바이낸스가 암호화폐를 상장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삼는 부분은 바로 사용자 수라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는 많지만 아직까지 상장이 되지 않은, 상장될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 밈코인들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과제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베이비도지의 공식 사이트에서 공식적으로 베이비도지 팔로워 수만 봐도요, 205만 명입니다. 상당히 많은 사용자 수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작년에 상장됐던 페페, 플로키, 이번에 핫한 봉크 요런 애들의 사용자 수를 보시면은요. 페페 같은 경우에는 53만 명이고요. 플로키는 51만 명, 봉크는 20만 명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요, 베이비도지가 보유한 이 250만 명이라는 커뮤니티 구성원 수는요, 상당히 많은 수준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이 말은 즉슨 뭐냐면은요, 이 베이비도지 코인이 밈코인으로서 성공할 수 있는 기반을 다 닦아놨고요. 바이낸스에 상장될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 베이비도지 코인은요, 아직까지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많은 커뮤니티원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더 대단한 거죠. 그리고 베이비도지의 커뮤니티 성장을 더욱더 빠르게 펌핑시키는 요인이 있는데요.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한 구독자가 일론 머스크한테 SEC에 대해서 질문한 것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답변을 했냐? LFT 도지가 달로 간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이전에 일론 머스크가 베이비도지 두두두두라는 이런 게시글을 트위터에 게재한 적이 있어요. 아기상어 노래 가사에 상어 대신에 도지를 넣은 거거든요. 그러면서 베이비도지를 암시한 건데 이 덕분에 베이비도지가 200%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아기상어 노래가 해외에서 인지도를 쌓은 건 보너스고요. 네, 이렇게 일론 머스크가 커뮤니티를 지속적으로 활성화시켜주고 계속해서 언급해주고 그러다 보면은요, 당연히 밈코인으로서의 가치는 더욱 커질 거고요. 대폭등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베이비도지가 상장되기 전에 미리미리 사두는 게 폭발적인 수익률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런 코인을 내 돈 10,000원, 20,000원 요 정도만 사두는 겁니다. 그럼 알아서 1억, 10억, 100억이 돼 있는 걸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깔끔하게 코인 졸업하고 가족들이랑 여유롭게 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베이비도지는요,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와준 상황이기 때문에 살짝 아쉬울 수밖에 없어요. 아직 상승이 나오지 않아서 더 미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베이비도지를 압도하는 상승을 준비하는 밈코인은 없을까? 이렇게 찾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공유드릴 코인 무려 이 베이비도지 초창기랑 분위기가 상당히 똑같습니다. 흐름이 똑같아요. 지금 베이비도지 들고 계시는 분들, 아, 왜 초기에 안 샀을까? 요때 안 샀을까? 요때 샀으면은 나도 3000배 벌고 코인판 졸업하는 건데, 이런 생각하신 적 있으시죠? 만약에 그렇다면은요, 오늘 제가 공유드리는 요 코인은 그냥 무조건 꼭 사세요. 딱 5,000원, 10,000원 이 정도만 사보세요. 요즘 커피값 4,000원, 5,000원 요렇게 하는데 하루 커피 한 잔 먹을 돈 아껴서 나중에 1억, 10억, 100억으로 돌아올 밈코인을 한번 사보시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번 반감기 강세장에 맞춰서 폭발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크고요. 나중에 저한테 정말 정말 고맙다고 하실 겁니다. 요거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 여기 화면에 띄워드리는 제 번호 010-8024-9571 번호로요. 저한테 밈이라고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남겨주시면은요. 오늘 공유드릴 코인 문자로 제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